아이고, 상처가 또 생겼구나. 아유. 뼈, 두 뼈, 세 뼈인데 속.
근데 좋아, 더 어려운 걸 떴어, 지금.
아유.
응? 응? <laughs> 좋아요. 아유, 동생 너무 예쁘죠? 애기.
좋아야, 쓰라. 좋아야, 쓰라.
야, 좋아 신발 너무 귀엽다.
좋아야.
여보, 좋아 신발 너무 귀엽다. 야, 근데 핑크색도 파란색.
좋아야, 쓰라, 쓰라 뽀뽀해줘. 쓰라 뽀뽀, 뽀뽀.
때가 잘 안 되는구나. 아니, 송진이 갖다 애기를 엄청 싫어하잖아.
좀 무겁지 않을까?
내가 꺾어서 그리고 아까 여보, 슬아가 자고 있으니까 저기서 저 러시아 인형 자꾸 나오는 거 있잖아.
좋아야, 쓰라 뽀뽀.
그거 저렇게 하고 이거 끌고 다니는 거야. 너무 너무 웃겼어. 아우, 어떻게 이렇게 우견이 멀쩡하냐?
좋아요, 쓰라 뽀뽀 해주세요.
이제 슬아 안 울어? 아이고, 슬아가 너무 울어.
좋아.
이제 안 울어.
좋아요.
<laughs> 슬아가 너무 많이 울죠?
이제 피곤이 조금 풀렸어.
슬아, 맘마 줘, 맘마.
갑자기? 갑자기 식사를?
아니야.
슬아, 맘마 줘.
어?
어머, 애기 줄라인다, 야.
뭐뭐?
아니, 너무.
애기 맘마 너무 좋다. 야, 저거 치마
<laughs> 좋아가 먹어, 좋아가 먹어.
아픈가 봐봐.
딸들 내일 아침 운동할래?
아니요.
전혀요.
<laughs> 전혀요.
<laughs> 전혀.
아니, 둘째 딸, 10시 콜?
괜찮아요?
아니요.
아, 저 수업 있어가지고, 10시에.
<laughs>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저.
수연아, 내일 가나? 좋아, 좋아, 끌어주면 안 된다.
그렇게 하는 거야?
안 움직이니까 또 울잖아.
엄마 이거 설명해주고 있어. 이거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빨리 끌어줘요. 먹여줘요. 동생 먹여줘요.
약간 뭐야? 서영이
응.
예, 아이고, 서영이 저 가면서 건강 야로.
응, 버리고 갔어.
그래서 보니까 내가 먹기지 못해. 나도 엄마 없어서.
애기 먹여주세요.
우리 요거도 그냥 먹으면 될걸요?
애기 먹여주세요. 애기 먹여주세요, 계란 후라이. 이 집은 뭐 얻어먹기가 너무 힘들다.
야, 조아가 아주 옷이 잘 어울리네. 태워주네요. 어머, 어머, 오, 부딪히면 안 돼요.
살살살살, 살살살.
눈 찌르면 안 되는데.
야, 그렇게 막 하면 안 돼요.
아빠 발 좀. 아니야.
아, 이렇게. 어이구, 자, 자, 살살 밀어야 돼요, 살살. 오케이. 아니, 그렇게 얼굴을 막 밀지 말고요.
살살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할머니한테 가, 증조 할머니. 증조 할머니한테 가야죠. <laughs> 할머니, 증조 할머니, 증조 할머니한테 안녕 하고 인사해야 돼요. 뭔가 못마땅해요, 슬아가.
<laughs> 슬아주와 둘 다 뭔가 못마땅해요.
<laughs> 저 할머니한테 가.
근데
할머니, 우리 슬아가 집에 간대요.
그래갖고 뭘 알아서 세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슬아가 집에 간대요.
그래가지고 내일 차고 가져갔나?
용돈 달래요. 아니, 간다고요.
네? 뭐 상관방다는 게 얘기해서.
네. 아이고,
아이고, 무력 공주님이에요.
할머니 일로 오세요.
또.
따로 먹어봐, 할머니. 아이고.
좋아요. 응. 돈가스 소스. 맛있어? 얼마나 맛있어? 너무 맛있어.